카드 리더기에 카드를 빼.
여쭤볼 게 있는데요. 혹시 이거 여기다가 담아주실 수 있나요?
60, 900, 아, 96번이요?
796번. 네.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다가 담아달라고 하셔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거 여기다 96번이신가요?
아, 네.
네, 여기다 담아달라고. 네, 96번이요. 죄송합니다. 바로 다시 해드릴게요.
아, 네.
먼저 담고 애들 수업을 여기다가. 아하, 벌써요? 저희 딸기잼만 따로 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이게 이렇게 안 열어두면 집에 갔을 때 비스켓이랑 이 간식들이 다 눅눅해져가지고 지금 이만큼 열고 있어요. 저번에 치킨 용기내 했을 때 치킨이 눅눅해져가지고 조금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비스켓이나 이런 거는 눅눅하게 먹지 않는 법을 조금 터득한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열어주고 가면 집 가서 먹을 때도 완전 바삭할 거예요.
몇 개나 주는 거야?
세 개, 세 개. 응. 눅눅해질까봐 열고 왔잖아. 근데 이거 짱 비싸. 어마하게. 어. 아니, 그렇게 안 비싸? <laughs> 11,000원. 그치? 디저트가 다 그렇게 하나 봐.
그냥 씹어 먹는 거야.
아, 그래? 맛있다. 이게 차라리 그런 뭐지? 빵집 이런 데보다 싼 거 같아. 아닌가? 영수증 봐야겠다.
되게 얼마?
3개에 5,400원. 하나에 1,700원인가?
네 개 더 쌌던 것 같아.
1,800원.
내 기억으로.
세모니까 3개 사왔지.
키오스크로 하는데 이거 포장 어떻게 달라 그랬어?
거기 포장, 주문, 매장.
키오스크 거기 가로치고 일회용기 써있는데 주문 그거 영수증 갖고 가서 이거는 일회용기 주세요. 아니, 일회용기 말고 여기다 주세요. 그치?